인적 드문 변경계 외딴 행성, 비상탈출 장치에서 할머님 세 분과 개 한 마리가 튀어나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건 총 두 자루와 기본 자원, 유통기한 무제한의 한솥도시락 며칠분. 주변에 보이는 건 야생동물들이랑 크기가 인간만한 벌레들. 이 할머니들은 어쩌다가 이런 곳에 떨어진 걸까요? 1시간 전으로 가보죠. 우주 관광버스를 타고 우주 효도여행을 떠나고 있는 할머님들. 버스 속 막걸리 파티는 점차 달아오르고 급기야 기사님까지 운전대를 내려놓곤 뽕짝에 몸을 맡기고 맙니다. 점입가경으로 치닫는 고속버스 무도회장. 승객 전원이 너끈히 취했을 즈음 전방에서 대놓고 날아오는 운석을 아무도 확인하지 않았고, 그렇게 버스는 두 동강이 나버렸죠. 이렇게 우주의 먼지가 되나 싶었지만 마침 구명포드에 가까이 있던 할머님 세 분께서 기적적으로 탈출에 성공하셨고 문명과 동떨어진 외딴 행성에 표류해버립니다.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에 대해 알아보죠. 김점래, 나이 65세, 로컬 맛집으로 유명한 원조 우주 할매 돼지국밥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30년간 국밥 외길 인생을 걸어오신 돼지국밥 행성장인으로 유명 맛집 프로그램들과 인플루언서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죠. 물론 그녀의 인생이 처음부터 탄탄대로였던 건 아닙니다. 젊은 시절 장사 밑천을 마련하기 위해 나갔던 일용직 건설 현장에서 다양한 야가다 스킬들을 섭렵하였죠. 특히 외벽 공사만큼은 현장에 있는 그 어떤 기술자들도 감히 견줄 수 없는 그녀만의 아이덴티티였습니다. 박말자, 나이 60세, 전직 닌자 암살자. 어린 시절은 군인으로 자랐고 성년기에는 고도의 닌자 훈련을 통해 살아있는 인간 병기로 육성되었죠. 현존하는 모든 화기에 능통하며 근접전 또한 수준급입니다. 은퇴 후엔 쌓아둔 돈으로 흥청망청 놀 계획이었지만 타고 있던 관광버스가 폭발할 줄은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사격 스킬이 높은 림은 가치가 아주 높아요. 기지방어, 동물 광란 등의 다채롭게 준비된 억까 이벤트에서 game over를 막는 큰 역할을 하곤 하죠. 말자 할머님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よし。
정옥분, 62세 의사. 고단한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학업에 최선을 다했고 의대에 진학해 성형외과 의사로 떼돈을 벌었습니다. 그녀의 높은 지능 수치보다 더 무서운 건 바로 화려한 언변술이죠. 환자들 견적 봐주면서 쌓아올린 입터는 솜씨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가볍게 앞트임하러 왔던 20대 손님을 장장 5분에 걸친 설득 끝에 안면 전체를 인조인간 상판떼기로 개조시킨 사건은 이 업계에서는 아주 유명한 소문이죠. 파티의 브레인을 담당하는 만큼 뇌지컬은 특출나기 때문에 연구요원으로 돌릴 예정입니다. 평범해 보이지만 어딘가 비범한 새 할머님의 외계행성 생존기. 오늘의 게임 림월드입니다. 계속 맨바닥에서 지낼 순 없으니 베이스 캠프를 만들 만한 공간부터 찾아보죠. 마침 낙하지역 옆쪽에 꽤 괜찮은 지형이 있어요. 산으로 이쁘게 둘러싸여 있어서 3시 방향만 잘 틀어막으면 기지로 안성맞춤일 겁니다. 집터를 잡았으니 이제 세부 설계 들어가보죠. 림들의 동선을 최적화한 완벽한 집 설계를 위해 약 20분간 지웠다 그렸다를 반복.
뭐 임시막사는 요 정도로 설계해보죠. 아니 뭐 그냥 대충대충 만들지 뭘 이렇게 정성을 쏟냐고요? 이 사람들 아무것도 모르네. 원래 림월드는 기지 설계할 때가 제일 재밌단 말입니다. 설계가 끝나는 순간부터 급격히 재미가 떨어지는 게임이기 때문에 여기에 영혼을 갈아 넣어야 합니다. 터를 잡았다면 집부터 만들고 짐부터 옮깁시다. 물건을 야외에 방치해두면 겨울철 황장군 마냥 천천히 손상되어 가기 때문에 꼭 지붕이 있는 실내에 보관해야 해요. 표류 첫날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침대는커녕 이불도 없이 찬바닥에 주무시는 할머님들을 보니 가슴이 아프네요. 빨리 방부터 만들어드리죠. 지금 보시는 건 석재 절삭대입니다. 땅에 널브러져 있는 바위로 벽돌을 만들어낼 수 있죠. 사실 나무로 집을 짓는 건 그다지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이 망할 게임은 기계가 터지든지 벼락이 치든지 몸에 폭탄을 달고 있는 짐승들이 자폭을 하든지 다양한 창의적인 방법으로 불을 질러버리기 때문에 나무로 기지를 꾸리다간 기습화재로 순식간에 집이 흉가로 변해버리고 말죠. 그래서 앞으로 집은 벽돌로 세울 겁니다. 나무로 지어진 부분들도 돌벽으로 천천히 바꿀 거예요. 거실 우측은 식당입니다. 세 부분으로 나눠서 각각 주방, 냉동고, 식당으로 사용할 거예요. 바닥은 깔끔하게 콘크리트로 도배하고 식품은 여기에 보관하도록 하죠. 한동안 이곳에 머물러야 하니 주변에 알릴 세력명을 정해보자고 정옥분 여사님께서 제안하셨습니다. 거기에 정착지 이름도 정해보자는데 이제 세력명을 정해보죠. 세 분 모두의 무사귀환을 바라는 의미가 담겨있는, 그리고 할머님들의 생존 욕구를 더욱 자극할 수 있는 이름이면 좋겠어요. 거두절미하고 소개하겠습니다. 신세력. 남편보다 먼저 갈 순 없다. 부디 세 분 모두 무사히 탈출하셔서 집에 계신 영감님들보다 장수하시길 빕니다. 전력 수급을 위해 태양열 발전기 설치, 냉동고 벽에 냉방기 설치 후에 온도는 0도로 맞춰주면 냉동고 완성. 식품들은 0도에서 보관되면 냉동 상태가 되기 때문에 썩지 않고 오래 보관할 수 있답니다. 주방에 전기 스토브 설치, 국밥장인 김 여사님의 알파카 국밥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식당이랑 주방 사이에 냉장고를 설치했습니다. 참고로 바닐라에는 없는 거고요. 모드 하나 설치해봤습니다. 여기엔 완성된 국밥만 보관하도록 하죠. 음식을 꺼내려고 냉동고 문을 자꾸 열었다 닫았다 하면 열손실이 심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모드의 힘을 좀 빌렸어요. 이렇게 하면 식사할 때 동선 낭비도 줄일 수 있으니 일석이조죠. 어어? 그거 개밥 아닌데? 지금 사람 먹을 음식도 모자란 판에 도저히 개까지 키울 여력이 안 나네요.
잠깐 잠깐, 혹시 영상 보고 계신 애견인분들이 계시다면 잠깐만 제 말을 좀 들어주세요. 이런 생존이 걸린 극한 상황에서는 정말 슬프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도 동물 좋아해요. 고향 내려가면 집에 고양이만 8마리 있어요. 우리 엄마가 저는 굶겨도 고양이들 추루는 절대 안 잊어먹습니다. 예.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이해해 주셨으면 하네요. 거실 좌측에 할머님들 개인실을 만들어 봤습니다. 플레이하다가 보면 동료들이 더 영입될 거기 때문에 좌측으로 계속 빈방을 지어서 뻗어나갈 거예요. 방바닥은 대리석으로 포장해주고 에어컨이랑 환풍구 달아서 온도 조절해준 다음에 침대까지 만들어주면 개인실 완성. 오늘은 여기까지 플레이해보죠. 일단 정착지의 중심이 될 거실, 주방이랑 식당, 거기다 개인방까지 만들어봤네요. 게임 초반이라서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주인장 해고통 받는 그런 상황들은 발생하지 않아요. 할머님들 스펙이 워낙 사기라서 생각했던 것보다 기반이 빨리 잡혀서 좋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계속해보죠. 영상 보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